괜찮습니다.
그렇지. 네가 그렇게 속물은 아니었지. 그동안 많이 억울했겠구나. 나한테 얼마나 보여주고 싶었겠니? 너의 무죄를. 공범으로 몬 건 미안하구나. 나도 속은 거였으니 이해해 주리라 믿는다. 다 취소하마. 죽을 때까지 절대 웃지 말란 거. 내 아들, 손주 따라가라 한 거.
얼마나 보기 좋아요. 이러려고 우리 복녀 씨가 그렇게 힘들게 서지훈 그놈을 밝힌 거네.
대신 한 가지 부탁이 있어. 절대 새 가족 만들지 않는다고 약속해 줄 수 있겠니? 다른 사람의 엄마나 아내 이 생에선 되지 않겠다고. 너희 남편, 아들 그 찬 곳에 묻어놓고 어떻게 너 혼자 따숩게 살 수가 있겠어. 너도 알잖니? 네 남편 아들 죽은 거 너한테 전혀 책임 없는 거 아니라는 걸. 저 애들, 애들 아빠, 할아버지 다 널 식구처럼 생각하는데 설마 너까지 맞장구 치는 건 아니겠지? 사과도 할 겸 그걸 확인도 할 겸 그래서 널 보자고 했어. 네 답이 뭔지 궁금하구나.
어르신.
대답은 네 양심에 맡기고 가마.
아, 이봐요! 지금 이거 뭐 하자는 거예요?
절대 혼자 살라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. 양심에 맡긴다고 했지.
아, 그게 그거지 않소?
그럼 이만.
어르신, 정말 너무하시네요. 복녀 씨, 이제 겨우 새 삶을 살게 됐는데 절대 가족을 만들지 말라뇨. 또 족살 채우시는 겁니까?
어디까지나 내 아들과 손주를 사랑했다면 스스로 족쇄를 차겠죠.
아니,
와, 진짜 그 할머니는 답이 없다. 답 없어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사과하러 오는 줄 알았더니 더 부담만 주고 갔어.
괜히 우리가 들쑤셔서 복녀님만 힘들어진 거 아닐까?
베베 꼬여있기가 아주. 그 시어머니에 비하면 오라버니 꼬인 건 꼬인 것도 아니네요.
날 어디다 갖다 대?
우리 복녀 씨 어쩌고 있을까?
전 이미 찍어뒀으니 아버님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.
새 가족 만들지 않는다고 약속해 줄 수 있겠니? 다른 사람의 엄마나 아내 이 생에선 되지 않겠다고.